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찰랑찰랑. 네.
정답입니다! 찰랑찰랑.
네네.
은서의 노래방 애창곡 찰랑찰랑이었습니다. 아, 엄청납니다. 그러면 여기서 뭐 찰랑찰랑 뭐 살짝만 들어볼까요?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네.
찰랑찰랑.
아, 네, 반주까지. 어, 난리 났어요.
어, 노래 잘한다. 은서가라. 아, 찰랑 찰랑. 아, two, 아, one. 찰랑찰랑. 잔에 담긴 위스키처럼 그 모습이 찰랑대네.
아, 팀원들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이란 같은 술이던가. 오, 그대 나의 취하게 하는 사랑이라고.
네. 네, 여러분. 네, 진정하세요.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부장님이 회식 온 줄 알았어요. 아, 깜짝 놀랐습니다.
노래방 가야겠네요.
아, 그러니까요. 전 오늘 뭐 음주 방송하고 계시는 거 아니죠? 네, 다들 뭐 한잔 걸친 것처럼. 자, 이렇게 해서 이번 티엠아이 문제는 우주팀이 세 문제, 그리고 소녀팀이 한 문제로 우주팀이 승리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엄청납니다. 네. 우주팀 뭐 이렇게 한번 맞춰봤는데 지금 어떠세요? 일단 첫, 문, 첫 번째 퀴즈는 뭐 가볍게 승리로 장식했거든요. 누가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여름 씨 어떠세요?